선생님, 이천이십삼 년 계묘, 계묘년 호랑이띠는 어떻게 돼요? 사주 좀 풀어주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방울아씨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호랑이띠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게요. 어, 첫 번째로 이십육 세 어, 무인생 호랑이띠. 지금 취업, 합격, 시험 합격운이 지금 많이 들어와 있어요. 이분들은 아직 뭐 지금 아직 어, 새내기 초년생인데 이분들 대학 졸업하시고 어, 지금 일터로 나오신 분도 계실 텐데 어, 이분들은 지금 어, 서쪽 방향으로 올해 시월 달에 이동수가 있어요. 그쪽으로 취업을 하는 것 같아. 어, 그리고 합격운이 있어서 어디를 시험을 보더라도 시월 달에 합격할 수 있는 좋은 운이 있다. 그리고 두 번째, 삼십팔 세 병인생. 이분들도 어, 기본적으로 지금 금전운이 들어와 있어요. 어? 만약에 빌려간 돈, 떼인 돈 이런 것들이 있으면 시월 달에 이거 받을 수 있는 운기가 들어와 있어. 그래서 조금 못 받았던 돈이라든가 이런 거 있으면은 전화 한번 돌려보세요. 왜냐면은 안 받던 것들이 전화를 받는 수가 있어. 어? 이제 줄 때가 됐어. 금전 때문에 이거 힘들었던 사람들 꼭 전화 한번 돌려봐요. 그리고 오십 세 우리 저기 갑인생, 여기 참 속 시끄러운 일들 많았어. 어? 여기 가나 저기 가나 시비수가 붙고, 그리고 독불장군 성향이 강해 이분이, 이런 분들이. 그래서 이번 시월 달에도 요건 조금 관재수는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. 왜냐면은 이거 시비 붙으면 크게 붙어. 대운이 아무리 들어왔다고 하더라도 안, 이거 제대로 못 받아들이는 사람들은 이게 시비수가 붙어도 크게 붙는 게 호랑이띠야. 한번 고집 부렸다가는 건달이고 조폭이고 다 주워 패버리는 수가 있어. 어? 고집 상당히 세. 근데 시월 달에는 어, 매매나 부동산 이쪽으로 투자를 한번 해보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저기 무슨 어, 아파트 같은데 이런데 청약 같은 거 이런 거 한번 넣어보시고요. 신축 아파트 같은데 이런데 나오면 한번 청약 한번 넣어보세요. 이거 당첨될 확률이 높아, 이분들은 또. 근데 관재나 시비수 요거 싸움 장소 이런 거 좀 조심하셔야 돼요. 그리고 육십이 세 임인생 호랑이띠, 올해 아주 대운이 들어와 있죠? 그래서 금전 쪽으로나 이런 쪽으로 부동산 매매 이런 쪽으로 많이 이득을 보셨을 거예요. 좀 재미 좀 보시고. 근데 이분들이 가족들하고 화합이 안 됐었어.
그래서 각자 좀 외롭게 산 분들이 많을 거야. 많았을 거야. 왜냐면은 돈은 많이 벌거나 들어왔으나 이게 가족들하고 나하고 따로 국밥으로 살았단 말이야. 근데 이분들은 어, 올 구월달, 시월달 운세도 보면은 이분들은 가족의 화합이 가장 중요하다고 보거든요, 저는. 근데 이분들은 어, 연락이 오지 않았던 가족들한테 연락이 오고 반가운 소식이 오고, 금전보다도 더 좋은 게, 응? 가족의 건강과 화합 아니에요? 응? 금전 아무리 많이 벌어도 뭐해. 내가 외로운데. 근데 또 건강적으로 이분들이 또 조금 이게 예민한 성격으로 두통이나 위장병, 위궤양 이런 거는 조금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. 뭐 암이나 이런 쪽은 아니에요. 그래서 어, 내시경 같은 거나 좀 받아보시고 그냥 약 좀 타서 드시면 무난하게 올 시월달 넘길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방울아씨였습니다.